네, 안녕하세요. 오늘 다섯 번째 시간 동학농민운동 주제 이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자, 우리가 벌써 이제 절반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는데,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학농민운동의 전개 과정, 어, 여러분들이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차 봉기와 이 차 봉기, 여기 좀 성격도 좀 다르거든요. 자, 동학농민운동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우리가 왜 배울까요? 어떤 의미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의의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자, 동학농민운동 천팔백구십사 년, 즉 갑신정변이 있고 난 십 년 후에 있었던 사건인데, 이게 이름이 동학농민운동. 여러분들은 좀 자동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동학교도들은 다 농민이었다. 아, 모든 농민은 다 동학교도였다. 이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동학은 그냥 종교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농민은 그 계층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 성격이 전혀 다른 이 두 개가 어떻게 합쳐지게 됐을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기 바랍니다. 자, 동학에 대해서 우리가 복습 한번 합시다. 동학은 어떤 종교입니까? 바로 어, 경주의 몰락 양반이었던 최제우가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평등을 강조하면서, 어, 창시했던 그런 종교였죠. 여기에 이제 대비되는 개념이 천주교 서학이라는 개념이 또 있고요. 농민들은 이때 당시에, 어, 굉장히 많은, 어, 그런 고통을 겪고 있었는데, 관리들의 수탈뿐만 아니라, 어, 개항 이후에 곡물 가격이 올라가면서 농민들이 상당히 힘들어졌다라는 얘기예요. 여기 X가 갑자기 나타났잖아요. 어, 정부에서는 이 최제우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평등, 아, 있을 수 없다. 양반이 가장 높은 계층이고 너네는 다 상민 아니냐 이러면서 이제 평등을 강조하는 이 최제우와 이 동학교도들을 철저하게 탄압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백성들을 현혹시키지 마라. 혹세무민의 죄를 뒤집어 씌워서 이제 사형을 시키게 되는 거죠. 생각해보면 종교 지도자들은 거의 다 처형당했던 것 같아요. 어, 요새 기독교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이게 예수, 예수도 다 처형당했잖아요. 십자가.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네, 좋습니다. 아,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어쨌거나 이 최제우가 억울하게 죽었다라고 이 동학교도들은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교조신원 운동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교조, 종교의 할아버지의 원한을 풀어주는 운동, 이런 어려운 한자 말입니다. 교조신원 운동. 자, 무슨 내용입니까? 최제우의 명예를 회복하고 어, 동학교도에 대한 탄압을 멈춰달라라는 주장을 합니다. 어디에서 했나요? 처음에는 삼례라는 곳에서 했다가 서울까지 갑니다. 서울 이제 경복궁 앞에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집회를 하게 되는 거죠. 말하자면 광화문 광장에서 시위를 한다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겠죠. 근데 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조선 정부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충청도 보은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이걸 굳이 왜 썼냐면은 처음에 삼례 서울까지는 어, 최제우 명예회복, 그 다음에 우리 탄압하지 마세요라는 주장이 우세했다라고 한다면은, 세 번째 이 보은 집회에서는 탐관오리를 처벌하라라는 등 약간의 정치적인 성향을 띠기 시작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와중에 또 새로운 곳에서 바로 어디입니까? 고부, 전라도의 고부라는 마을에서 봉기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건 또 다른 사건입니다. 자, 고부 군수가 누구였냐면은 바로 조병갑이라는, 어, 그런 탐관오리였습니다. 이 사람이 만석보라는 이 저수지를 만든다면서 과도하게 세금을 걷고 막 농민들, 어, 일하기 바빠 죽겠는데 막 불러다가 공사시키고 이러니까, 아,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라면서 전봉준을 비롯해서 여러 농민들이 봉기를 일으킨 게 바로 고부봉기입니다. 자, 이때 당시에 유명한 게 바로 이 문서입니다. 자, 우리 몇 년 몇 월 몇 시에 이렇게 결의문을 쓰잖아요. 우리의 요구 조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사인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 보세요. 좀 특이한 게 보통 이 당시에는 세로 쓰기를 했죠. 근데 여기 보면은 이름인데 이름이 뺑 둘러가지고 사인이 돼 있단 말이죠. 이거는 왜 그렇게 했냐면은 바로 사발, 사발, 밥그릇이죠. 밥그릇. 밥그릇을 가운데다가 엎어놓고 이렇게 뺑 둘러서 세로로 이름을 쓴 거예요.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처음 이렇게 뭐 요새로 치면 가로쓰기를 하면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주동자를 골라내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맨 위에 사람이 주동자 또는 맨 밑에 사람이 주동자 또는 글씨가 큰 사람이 어, 대빵이다. 이렇게 금방 드러나잖아요, 조직이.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 못 알아보게 하려고, 대장이 누군지 못 알아보게 하려고 이렇게 뺑 둘러서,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그죠? 전봉준이 어디 있을까? 이게 한참 찾아도 잘 모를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이게 바로 이제 사발통문입니다. 자, 이 사발통문을 돌리면서 우리 몇 년 몇 월 몇 시에 이렇게 어, 봉기를 하자 하면서 이제 농민군이 처음으로 봉기를 했던 게 바로 고부봉기 사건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네, 맞습니다. 승리합니다. 그래서 고부 관할을 점령을 하고 조병갑은 쫓겨나게, 도망가게 되는 거예요. 정부에서 이 소식을 듣고 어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러면서 이제 군수를 바꾸죠. 군, 바꿀 뿐만 아니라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좀 조사를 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진상조사 어, 단을 파견을 하는데 이때 당시에 진상조사관을 안핵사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이름이 아니라 직책이에요. 직책. 조사를 해봐라. 조사관이죠. 어, 그때 누가 내려오냐면 바로 이용태라는 어, 사람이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농민들의 이렇게 원을 들어주고 이렇게 소원을 수리하는 대신에 어떻게 합니까? 이 농민들을 죄다 동학교도, 불법 종교인 동학교도로 몰아가지고 탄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요새를 치면은 야, 니들 다 빨갱이야. 어, 니네 다 북한이랑 손잡았지. 뭐 간첩이야. 이제 뭐 했듯이 이 당시에 그런 식으로 탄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전봉준을 비롯한 어, 농민들이 한 번 더 봉기를 하게 됐는데 어, 전라도 무장, 그다음에 백산이라는 곳에서 봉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정부군이 진압하러 내려오겠죠. 그때 황토현과 황룡촌에서 큰 승리를 거둡니다. 이거 엄청난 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농민들의 무기가 뭘까요? 뭐 죽창, 낫, 뭐 곡괭이, 뭐 이 정도였을 거예요. 그래도 한 나라의 군대인데, 정부의 군대인데 농민들이 두 번이나 큰 승리를 거뒀다. 이 당시에 둘 중에 하나죠. 농민군이 뭐 슈퍼파워거나 또는 정부군이 완전히 약하거나, 아마 후자 쪽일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황토현과 황룡촌을 승리를 하면서 이 당시에 전라도에서 가장 큰 성이었던 전주성까지 점령을 해버리니까 정부는 아, 우리 힘으로는 안 되겠다. 도움을 요청하자. 누구에게? 큰형님에게. 큰형님 누구죠? 바로 청나라입니다. 그래서 청나라 군대가 오월 오일 날 상륙을 하게 되는데 초대받지 않은 손님인 이 나라 군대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게 누굴까요? 바로 일본군입니다. 왜 들어왔을까요? 어떻게 알고 들어왔을까요?
혹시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했던 거 기억나나요? 텐진 조약. 한반도에 출병할 때는 서로 알려준다. 청나라 일본 사이에 맺어진 조약이었죠. 청나라가 들어오면서 일본한테 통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일본군이 어 우리나라 국민 보호해야 돼 라면서 이제 우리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함부로 우리나라에 상륙을 하게 되는 거죠. 깜짝 놀란 정부는 야, 이러다가는 우리나라의 외국 군대 천지가 되겠다, 안 되겠다 라면서 서둘러서 이 농민군하고 화해 조약을 맺습니다. 그게 바로 전주 화약입니다. 화약은 이게 뻥뻥 터뜨리는 화약이 아니라 화해 조약의 줄임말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어, 너네가 그렇게 힘들었구나. 오케이, 알았어. 우리도 뭔가 개혁을 할게 라면서 전주 화약을 맺고 농민군은 해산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바로 일 차 봉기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정부는 이 농민군의 어, 이 어려움을 좀 개선시켜 주려고 교정청이라는 개혁 기구를 하나 만들고요. 농민들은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가지고 집강소라는 자치 조직을 만들게 됩니다. 자, 이곳에서 여러 가지 폐정 개혁을 실시하게 되는데 그 내용들 뭐 가장 심했던 게 탐관오리의 횡포였으니까 탐관오리를 처벌한다, 뭐 이런 게 있고 노비문서를 싹 다 불태워버리죠. 이거는 뭡니까? 신분 해방을 의미하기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과부들 있죠. 젊어서 이렇게 어, 남편 잃은 여인들, 어, 그 사람들의 재혼을 좀 허용을 해달라, 뭐 그런 모습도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런 주장을 하기도 했다고 해요. 토지를 균등하게 분배해달라. 토지 균분. 뭐 요거는 이제 주장에 그쳤고요. 실제로 탐관오리 처벌하고 노비문서 불태우고 요거는 이제 실제로 했던 거고요. 자, 요런 상황에서 이제 대충 정리가 됐잖아요. 그러면 청나라 군대, 일본 군대 돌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돌아가지 않습니다. 특히 일본군은 어떻게 합니까? 서울로 와가지고 경복궁, 임금이 살고 있는 경복궁을 점령을 했을 뿐만 아니라 청나라 군대를 기습 공격하면서 청일전쟁을 일으킵니다. 다 동시에 있었던 일이에요. 같은 해에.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를 압박을 해가지고 갑오개혁을 추진을 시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농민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어쭈, 일본군 봐라. 우리 때문에 지금 정부가 어, 일본군한테 시달림을 당하고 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개혁을 하지 말고 이 개혁은 잠깐 미뤄두고 일단 임금님을 구하러 가자 라면서 다시 한번 봉기를 일으켰으니 그게 바로 이 차 봉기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라도 충청도에 있던 동학교도들 농민군이 쫙 합쳐가지고 서울을 향해서 쭉 올라가다가 정부군과 일본군을 맞닥뜨립니다. 그게 어디였냐면은 지금의 공주 정도 됩니다. 공주 우금치라는 곳에서 아주 피비린내 나는 싸움 끝에 결국 우금치에서 패배하고 거의 전멸하다시피 하게 됩니다. 굉장히 거의 뭐 학살 수준이었다고 하죠. 생각해보세요. 일본군 뭐 무기가 장난 아니죠. 어, 뭐 기관총 이렇게 드르르 하면은 그냥 두두두두 이렇게 쓰러지고 막 피비린내 나는 이제 그런 전투였다고 합니다. 일본군과 관군 연합군에 의해서 농민군은 패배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어, 동학농민운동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과연 이 실패했다고 해서 의미가 없느냐? 그렇진 않다라는 얘기를 아까 시작할 때 했었죠. 바로 이런 내용들 있죠. 어, 신분 해방, 그다음에 과부재가를 허용한다. 이런 것들이 실제로 갑오개혁, 얼마 안 가지고 갑오개혁에 반영이 되던 이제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혼자 꾸는 꿈은 개꿈이지만 다 같이 꾸는 꿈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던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일 차 봉기, 이 차 봉기 성격이 조금 달라 보이지 않나요? 일 차 봉기는 아이고 못 살겠다, 아이고 못 살겠다 뭐 이런 거였다면은 이 차 봉기는 임금님을 구하러 가자, 일본 놈들 몰아내자 이런 좀 주장이 있었죠. 자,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차 봉기는 반봉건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요. 옛날부터 내려오던 안 좋은 것들을 없애달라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이 차 봉기는 반외세, 특히 여기서 좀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반일 정도 되겠죠. 일본을 몰아내자, 임금님을 구하자, 이제 이런 것들이 이 차 봉기의 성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도 한번 볼까요? 어, 천천히 한번 살펴보세요. 고부 농민 봉기 시작이고요. 무장, 그 다음에 이제 백산에서 봉기를 해서 일 차 봉기, 황룡촌 황토현에서 승리, 전주성에 들어와서 전주하야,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집강소에서 이제 뭐 개혁을 하다가 결국에 다시 올라오게 되는데 우금치 공주에서 이제 패배 이렇게 되는 거고요. 청나라 군대가 음력 오월 오일 날 들어오죠. 음력 오월 오일. 근데 하루 뒤에 일본군이 바로 상륙을 하는데 위치를 좀 보세요. 청나라 군대는 요 충청도 지역에 이제 아산만이죠. 여기에 이제 상륙을 해서 이제 어, 오게 되는데 일본군은 전혀 상관없는 요 인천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의도가 좀 보이죠? 농민군을 진압하러 왔다기보다는 한양을 점령하기 위한, 그래서 실제로 경복궁을 침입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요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어, 요거는 이제, 어, 민족 기록화죠. 전봉준이고요. 가운데 전봉준이 체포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 우리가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안녕.